안녕하세요. 임진한클라스의 임진한입니다. 자, 이번에 신지애 프로 편 많은 분들이 3편에 이렇게 댓글을, 좋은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는데요. 600명 가까이 이렇게 달아주셨습니다. 근데 600명 모두가 너무나 좋은 댓글을 달아주셔서 어느 한 분을 고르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희들이 여기 600분에 대한 댓글을 추첨을 하려고 여기에 지금 넣었습니다. 자, 여기서 원래는 우리 신지애 프로 이 사인이 들어가 있는 이 퍼터 한 분을 제가 먼저 뽑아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고요. 그 다음에 뭐 저희 임진한클라스를 너무 정말로 아껴주시는 우리 버디님들을 위해서 미니언즈 볼이 참 좋은데요. 그 볼 두 박스씩 해서 세 분을 뽑고, 저 임진한 골프 파우치 출연자들 주는 거 있죠. 그걸 두 분을 뽑아서 저희들이 상품을 다시 만들었습니다. 자, 첫 번째 신지애 프로 퍼터를 타실 분 제가 뽑겠습니다. 누구처럼 골프. 자, 축하드립니다. 누구처럼 골프를 신지애 프로 퍼터를 사인이 들어간 볼을 퍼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축하드립니다. 자, 그 다음에 임진한 파우치 두 분을 제가 뽑겠습니다. 슬피스. 자, 파우치입니다. 또 한 번 더 뽑겠습니다. 네. 백스윙 캔. 자, 두 분 임진한클라스 파우치 축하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제가 미니언즈 볼 두 박스 세 분을 뽑는데요. 고수정님 축하드립니다. 자, 다시 또 뽑겠습니다. 자, 이분 한 분은 오지형구님. 자, 또 한 번 뽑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분. 오, 아, 이분은 되게 간단하네요. K C. 자, 이 모든 여섯 분 정말 저희 임진한클라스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너무나 많은 분들 600분 정도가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정말 누구를 뽑아야 될지 정말 너무 힘들었습니다. 그래서 추첨을 하게 된 걸 양해해 주시고요. 앞으로 임진한클라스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우리 신지애 프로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, 다음 또 우리가 좋은 상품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